안녕하세요. 최근 시장 움직임이 상당히 좋죠. 계속해서 굉장히 강한 움직임들이 전개되고 있고 장중에 밀리는 모습들이 보여도 쉽게 밀리지 않는, 그래서 이 강세장이다라고 완전히 시장에 대한 인지를 하고 있지 않는 이상은 좀 혼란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강세장의 특징은 잘 안 밀린다는 겁니다. 매일 올라간다기보다 잘 안 밀립니다. 밀리는 구간에서 어떤 대외적인 악재가 나와도 시장이 충격을 별로 안 받죠. 이게 강세장입니다. 강세장이라고 해서 연일 막 상한가 가고 이런 게 아닙니다. 시장 기조 자체가 굉장히 탄탄한 가운데 잘 밀리지 않는데, 지금 조금 전 시황폴더에 올려드렸습니다만은 내용의 변화가 좀 있는 거죠. 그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인데요. 이렇게 지금 현재 양쪽 시장, 코스피 코스닥 시장의 지수와 거래대금인데, 이거를 이렇게 놓고 보니까 좀 헷갈리니까 코스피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빨간색이 코스피 지수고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입니다. 그리고 이 퍼플인가요? 예, 고객예탁금이고요. 고객예탁금이 최근 집계 유월 십칠일 기준으로 육십오조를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거래대금을 보면 코스피 시장의 지난 삼 년 동안의 평균 거래대금은 일간 평균 거래대금 약 십삼조 정도 수준인데 최근에 이십조대를 올라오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을 볼까요? 코스닥 시장을 보면 거래대금 자체가 변화가 아직 없습니다. 평균 작을 때는 오조, 예, 많을 때는 한 평균적으로 한 칠조 정도. 지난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 달에 에코프로가 난리를 칠 때 당시에 코스닥 거래대금이 이십육조 원까지 올라갔었죠. 이때 당시 시장 전체 거래대금이 막 칠십조까지 올라가는 그런 어마어마한 시장도 있었는데, 지금 코스피 시장에 비해서 코스닥 시장의 거래대금이 늘지 않고 있습니다. 즉 시장, 현재 시장의 움직임은 코스피 시장 중심으로 전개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코스피 시장의 거래대금과 코스닥 시장의 거래대금의 차이가 현저하게 드러나는 모습들을 이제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 이런 일들이 왜 발생하고 있느냐, 코스피 시장만 좋고 코스닥 시장은 안 좋은 것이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은 국내 기관들과 외국인들의 매매 현황에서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외국인들과 국내 기관들의 매매 포지션은 어떻습니까? 코스피 시장에, 특히 코스피 이백에 들어가 있는 종목들, 패시브 쪽 자금들이 먼저 항상 움직이잖아요. 그 중심이 코스피 시장이 되다 보니까 코스피 시장의 거래대금이 늘어나고 있는 것은 코스피 시장의 외국인과 국내 기관들의 수급적인 변화가 현재 선제적으로 발생하고 있다. 왜? 환율이죠. 그거는 환율 때문에 그런 일들이 발생하는 겁니다. 원달러 환율의 급격한 하락이 외국인들의 매매 방향을 바꿔주는 거죠. 그리고 국내 기관들은 어떻습니까? 최근에 국내 기관들은 작년 말부터 계속해서 매수세를 강화시켜주고 있는, 전형적으로 국내 기관들이 매수하는 대표적인 종목들은 산업재 그리고 금융주들입니다. 거기에다가 외국인들까지 매수가 더해짐에 따라서 지금 현재 거래대금 변화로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시장의 주요 수급 주체라고 할 수 있는 외국인과 국내 기관들이 현재 주식을 계속해서 담고 있다. 어디를? 큰 종목들을, 지수와 관련된 종목들, 지수 관련 대중주들 중심으로 계속해서 담고 있다 보니까 코스피 시장과 코스닥 시장의 거래대금의 차이가 발생하는 것이고요. 이 부분이 지수의 움직임도 다르게 나타나게 되는 이런 현상들인데, 이런 부분들은 시장에서 늘 항상 계속 나타났던 현상들입니다. 주식을 사면 제일 큰 것부터 사는 거죠. 한국 시장 자체를 사고 나서 한국 시장 자체를 사는 동안에 지수는 올라가죠. 코스피 지수는 올라가고요. 코스닥 지수는 상대적으로 안 올라갑니다. 대형주 올라가고 중소형주 잘 안 올라가거든요. 중형주들 움직이죠. 지금 시장의 중심이 중형주들이니까 중형주들 움직이는데 소형주들은 잘 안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코스닥 언제 올라가느냐? 시장 전체를 사고 나면 그 다음부터 개별 기업들을 사러 들어가기 시작하게 되고, 그때 어떤 현상들이 발생하느냐? 지수가 먼저 레벨업이 이루어진 상황 하에서 종목들에 대해서 개인들이 사러 들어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종목들의 시세가 지수보다 월등히 급격하게 변화되는 현상들을 시장에서 과거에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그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사월 초에 그 트럼프 대통령의 상호관세 이슈로 인해서 시장이 드랍을 했잖아요. 사월 일일부터 볼까요? 사월 이일부터 시장이 맞기 시작해서 사월 구일날 저점을 기록하고, 이때 당시 코스피 지수가 이천이백팔십 포인트대, 어제 코스피 지수가 이천구백칠십 포인트대니까 자그마치 칠백 포인트가 올랐습니다. 이렇게 드랍을 하고 난 후에 시장이 꾸준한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월 일일 대비 코스피 지수는 십칠 퍼센트, 코스닥 지수는 십이 퍼센트 움직였습니다. 여기서 다우지수, 나스닥은 빼고요. 대형주, 중형주, 소형주를 봤을 때 대형주 십칠 퍼센트, 코스피 시장 내에서 중형주 이십 퍼센트, 소형주가 십육 퍼센트인데, 그러면 지수를 누가 끌고 가느냐? 지수를 끌고 가는 것은 중형주들이다. 그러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시가총액 최상단의 종목들이 아닌 시가총액 조 단위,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백조 단위가 넘어가는 회사들이고, 보통 뭐 오십조, 육십조, 칠십조 올라가는 종목들도 많지만 지금은 시가총액 단위가 오조에서 십조 정도 되는 종목들이 시장을 끌고 가고 있는 그런 형태다라고 볼 수 있고, 상대적으로 이들과 비교하면 코스닥 시장이 조금 불리한 모습들이죠. 자, 이거를 과거 시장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과거 이천사 년도, 실질적으로 제가 꾸준히 최근에 말씀드리고 있는 게 천구백구십구 년도, 이천오 년도 형성됐던 강세장 이후에 세 번째 우리가 맞이하는 전형적인 시장의 강세장이다. 외형 시장 외부로서 어떤 변수가 발생한 것이 아니라 시장 자생적으로 형성되는 세 번째 강세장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천사 년부터 시장이 움직였었거든요. 이천사 년 상반기에 시장이 이때 당시 코스피 지수가 칠백 포인트가 깨지는 상황이 만들어졌고요. 이때 이제 저점을 다지고 회복하는 양상들이 펼쳐졌는데, 이때 시장을 보면 예, 코스피 지수와 코스닥 지수, 그럼 정확하게 이천사 년 오월부터 보겠습니다. 유월 달부터 볼까요? 유월 달부터 보면 지수의 움직임이 회복되는 양상들이 나타나죠. 이때 당시 칠백 이하까지 내려갔었거든요. 아직도 기억합니다. 근데 선제적으로 움직이는 건 코스피가 움직이죠. 코스닥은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대형주도 중형주, 소형주. 자, 어떻습니까? 지금도 이때 당시도 지수를 끌고 가는 건 중형주들입니다. 대형주는 지수랑 같이 가고요. 소형주는 지수보다 좀 이때 좀 좋았네요. 근데 전반적으로 중형주들이 끌고 가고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움직이지 못했죠. 이때 이천오 년도입니다. 이천오 년 일월 달부터 이천오 년 연말까지 보면 코스피 지수가 오십사 퍼센트 상승했고요.
코스닥 지수가 칠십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천사 년도 시장이 돌릴 때 시작은, 예, 다시 보면 시작할 때 코스피 지수가 정확하게 저점을 기록한 걸 팔월 중순이라고 잡고 이천사 년 팔월 달, 예, 팔월 이십일이라고 하죠. 그때부터 비교해보면 코스피 지수는 십삼 퍼센트 올랐는데 코스닥 지수는 팔 퍼센트밖에 못 올라가는, 지금 상황과 좀 유사한 형태죠. 지금 상황과 유사하다고 볼 수 있는데 그 다음 이천오 년도 되니까 코스피 지수 오십사 퍼센트 올라가는데 코스닥 지수가 팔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갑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격차는 더 벌어지고 있죠. 그러면 대형주는 어떨까요? 대형주는 코스피 지수와 동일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중형주는 예, 대형주에 비해서 월등히 앞서는 모습이죠. 소형주는 더 앞섭니다. 코스피 지수랑 비교해봐도 대형주는 코스피 지수랑 동일하게 똑같이 움직인다라고 보면 되는 거고요. 중형주가 월등히 앞서가죠. 코스닥 지수는 예, 코스피보다는 앞서가지만 전체적으로 시장 내 중소형주에 비해서 코스닥도 어차피 시가총액 순으로 계산되는 거니까 그 지수보다 중소형주의 움직임이 더 앞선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시장과 비교를 해본다면 어떠냐? 아직도 시장에서 올라갈 종목이 올라가지 않은 종목보다 어떻다? 훨씬 많다. 엄청나게 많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게 이천오 년도였죠. 그럼 이천육 년도, 이천육 년도는 전반적으로 좀 쉬었다가 이천칠 년도 다시 붙게 되는데 이천육 년도 코스피 지수는 마이너스 육 점 칠 퍼센트. 근데 변동성이 큰 코스닥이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이때 당시 어떤 일이 있었냐면 황우석 그때 사태란 게 이천, 이천오 년도에 발생했죠. 그러면서 바이오 종목들이 막 급락하는 상황들이 만들어졌습니다. 대형주 지수랑 똑같고요. 중형주 지수보다 좀 부진하죠. 소형주는 지수보다 더 부진합니다. 그러니까 변동성이 큰 종목들이 타격을 좀 받았다라고 볼 수 있고, 이천칠 년도는 또 어떨까요? 이천칠 년도 이때가 이제 본격적인 펀드 열풍이 완전히 광풍이 불었던 당시죠. 아침에 미래에셋 증권 지점에 펀드 가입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줄을 서던 당시, 그러니까 밀려 올라가는 상황들이죠. 그러니까 이 상반기에, 이천칠 년 상반기에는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다 올라가던 그런 상황입니다. 상반기까지만 볼까요? 연말까지가 아니라 상반기까지 삼십 퍼센트, 이천칠 년도. 이때 뭐 그냥 다 밀려 올라가던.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게 뭐냐면 시작은 뭐가 시작한다? 시작은 예, 대형주부터 시작을 한다. 항상 코스피부터 먼저 시작이 된다. 근데 종목들이 되려면 코스피가 안 되면 안 돼요. 코스피 시장이 먼저 살아나줘야 돼요. 코스피 시장이 살아나줘야만이 시장 내 투자 심리가 안정화되고 불안감이 사라지고 시장에 대한 기대를 가지게 되고, 그러면서 시장 내 분위기가 붐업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주식에 대한.